인사드리겠습니다. 한 주간 건강하시지?
예.
야, 근데 세월이 너무 빠르지 않을까?
예, 이제 내일 모레 12월
야, 진짜 우리 늙은이가 세월 너무 빨라. 아, 우리 손지가 군대 간 지가 딱 석 달쯤 된 거 닮아예.
예.
아, 근데 다음 달에 제대라.
아이고.
아이고 좋켜.
이젠 옛날 사람이야.
그러나 우리가 얼마나 빨리 늙어보는 건가, 이거.
아니, 두 번째 아지방
아.
이제 얼마나 사람 정파이가 2년 2년 반.
다른 친구 세대 다리 봐서 세대
2년 반 한 사람 또 말이지.
18개월. 8개월.
언니도 프라이어쿠가 18개월이고 2년 반이면.
18개월. 1년 반.
1년 반?
예.
2년 반이요.
아우야.
2년 반? 우리 아들은 2년 반 살았는데.
옛날하고 틀려.
아들 보낸 자기 보내좀 주게.
자, 발성 연습은 어쨌든 거쳐가야 됩니다. 도. 시작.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시, 라, 솔, 파, 미, 레, 도. 도미솔도. 도미솔도, 도솔, 미, 도. 도레미파솔라시도 무반주로. <clears throat> 시작. 도레미파솔라시도. 띄워야 돼. 도시라솔파미레. 예, 시가 조금 음이 떨어졌습니다. 자, 한 번만 더. 도레미파솔라시도 도시라솔파미. 도미솔도. 도미솔도 도솔미. 무반주로. 도미솔. 예, 아주 잘 맞았고요. 이번에는 아 발음으로 해보게. 아 발음으로 맞아야 이제 잘 되는 거. 아, 시작. 아, 아, 아 할 때가 불안. 자, 이제 이거 게으름 붙여도 도미솔도로 하면 막 잘 되고, 예. 시작. 도미솔도 우리 입술 안 풀어졌을 옆 사람에게 팅부다 하는. 자, 길게 길게 나 손 멈출 때가 시작.
내가
입술 풀어야 됩니다. 여자와 남자의 이제 행동이 다른 게 있습니다. 걸음걸이도 그러고 무슨 거 이제 하는 뭐 손짓 하는 것도 뭐든 다 남자 여자는 달라. 남자는 좀 거칠은 그런 저 와일드한 게 여자는 다소곳한 면 있지. 손바닥 좀 보여주세요 하면은 여자는 손바닥을 요렇게 보여드려요. 남자의 손바닥 보여주세요 하면 용. 거의 남자는 손바닥 좀 보여줘 이렇게. 여자 보고 손바닥 보여주세요 하면
영.
여자와 남자의 다소곳하면 남자들은 그래요. 남자들은. 자 보라 이런 식으로.
그걸 안 가르쳐.
우리 그거 몰랐어요.
아이고, 예.
그거 몰랐지.
몰랐지, 맞아.
자, 클레멘타인 발성 연습하겠습니다.
왜 알아줘?
라라라라라라 쿵짜짜다. 넓고 넓은
바닷가에 고막살이 지환대 고기 잡는 아버지와 젊어르는 딸이다.
고막살이
내 사랑아 내 사랑아 나의 사랑 클레멘타인 늙은 아이 혼자 두고 영영 어디 가느냐.
바람 부는
바람 부는 바닷가에 아버지를 찾으러 바닷가에 나갔더니 해가 져도 안 오네.
오마이달.
오마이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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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레멘타인 늙은 아기 혼자 두고 영영 어디 가느냐.
자.